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 게임에 여기 맨 왼쪽 위에 최고 점수 옆에 약간 동그란 모양의 산 같은 아이콘이 있죠. 요걸 뿅 눌러보시면은 전투 최고 점수라면서 요렇게 귀신들마다 자기들 점수에 따라서 랭킹 시스템이 추가됐거든요. 여기 지금 맨 일 위가 누구지? 맨 일 위 같은 경우는 설려X, 와, 사만 사천오백만 점. 그러면서 이 설려X보다 점수가 높아서 이 설려X의 랭킹을 뛰어넘으면은 이 설려X의 보상 에스에스 귀신을 얻을 수가 있죠. 어, 그런데 요런 다양한 보상들, 다른 귀신들의 보상까지 싹쓸이가 가능합니다. 내가 랭킹 일 등이 되면은 이렇게 랭킹 시스템이 새롭게 이번에 추가됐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지금 구하리 꼴등이죠, 꼴등. 그러면서 이 강림하고 리온도 마찬가지로 지금 꼴등인 상태이기 때문에 과연 이 강림, 리온, 구하리 이 세 명의 퇴마사가 똑같은 레벨, 똑같은 귀신으로 전투를 하면은 과연 어떤 퇴마사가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할지 저와 함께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옛날부터 궁금했단 말이죠. 얘네 셋 중에서 과연 누가 가장 셀지. 그럼 바로 이거 꺼주시고 똑같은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자, 지금 강림 같은 경우 레벨 십칠, 그리고 퇴마검은 레벨 십삼, 그러면서 악기봉이는 레벨 육인데 그에 비해서 나머지 애들 리온, 리온 같은 경우는 레벨 일, 세피르카드 리더기 레벨 일, 카발라의 힘 레벨 일, 구하리 같은 경우는 레벨 십칠, 고스트볼 X 이, 고스트볼 에너지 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강림 레벨에 맞춰서 다른 애들 레벨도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강림 퇴마검이 십삼 레벨이기 때문에 자, 세피르 카드 리버, 리더기 십칠까지 맞춰주도록 할게요.
태초의 빛 아이기스의 이름으로.
와, 돈 엄청 들어. 십칠까지 맞춰주시고, oh my god! 십삼까지 맞춰야 되는데 십칠까지 맞췄어. 그러면 강림도 십칠까지 맞춰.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아, 돈이 없네. 이러면 또 현질해야지 여러분. 어, 이 영상 형평성을 위해서 추가로 현질하도록 할게요. 골드 구매. 이제 결제 완료.
반짝반짝
구매해주시고, 자, 더 이상의 실수는 없다. 퇴마검 십칠 만들고, 그러면서 구하리도 고스트볼 X 십칠 만들어줘야겠죠?
안녕, 난 부활이야. 만나서
와, 또, 또 현질해야 돼. 지금 사만 원 쓰는 것 같은데 이러면은 다시 한번 결제 완료. 포인트가 적립되었습니다. 골드 구매 해주시고, 자, 고스트볼 X도 깔끔하게 십칠 맞춰주시면서, 자, 리온 같은 경우도 이제 레벨 일이기 때문에 레벨 십칠로 레벨업 해줘야겠죠?
태초의 빛 아이기스의 이름으로.
뿅뿅뿅뿅뿅. 와, 또 현질해야 돼. <laughs> 와, 골드가 너무 없어. 결제 완료 해주시고, 자, 골드 구매해주시고, 자, 리온 구 레벨, 십 레벨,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난 반짝반짝
와, 십칠 찍기 진짜 힘들다. 이러면 지금 팔만 원 가까이 썼거든요 여러분. 다시 한번 결제. 여러분들 제 영상 보고 대리 만족 느끼시고 저처럼 이렇게까지 현질 하시는 거 좀 비추천 드립니다. 어. 자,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세 가지 캐릭터 전부 십칠 레벨
강림 태초의 빛
안녕, 난
만들어봤고, 자, 그럼 이제 악기 봉이 레벨 육이니까 나머지 애들도 레벨 육 만들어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태초의 빛 아이기스의 이름으로.
요렇게 만들고, 구하리도 고스트볼 에너지 레벨 육 만들어야 되는데, 아, 자, 고스트볼 에너지까지 깔끔하게 레벨 육. 그럼 이렇게 해서 세 명의 고스트헌터 전부 똑같은 레벨을 찍어봤고요. 근데 이렇게 세 명이 똑같은 레벨을 찍어도 강림이 같은 경우는 공격력이 천구백이십으로 가장 강하고, 구하리가 천육백십으로 이 등으로 강하고, 리온이 천삼백십으로 공격력이 가장 약하네요. 똑같은 레벨이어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이템 공격력도 강림이의 퇴마검이 팔백이십으로 가장 높고, 구하리의 고스트볼 X가 육백육십으로 또 이 등으로 강하고, 또 리온의 세피르 카드 리더기가 공격력 오백으로 또 가장 약합니다. 근데 스킬 공격력은 오히려 리온의 카발라의 힘이 칠천으로 가장 강하고, 그 다음으로 구하리의 고스트볼 에너지가 공격력 육천으로 이 등으로 강하고, 이번에는 강림의 악기 봉인이 사천오백으로 가장 약한데, 그럼 이렇게 똑같은 레벨을 찍은 세 명의 퇴마사가 이렇게 똑같은 귀신으로 전투를 할 때 과연 누가 가장 많은 귀신을 물리칠지 저와 함께 바로 보시죠. 자, 그럼 바로 게임 시작 눌러주시고 네비로스 나왔다가 바로 이제 세 명이서 같이 전투에 들어갔는데요. 과연 요 중에서 누가 가장 오랫동안 게임을 할지, 그래서 누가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할지 같이 지켜보도록 하죠. 제가 생각했을 때 아마 이제 강림이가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하고 가장 오래 살아남지 않을까 싶고요. 왜냐하면 강림이가 가장 스펙이 좋더라고요. 똑같은 레벨인데도 불구하고. 자, 그리고 이 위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이제 구하리가 새로 출시된 캐릭터니까 구하리가 이 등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은 중간에 누가 몇 등 할지도 예측하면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오, 강림이랑 이제 구하리랑 거의 비슷한 스테이지, 여러분. 거의 비슷한 스테이지까지 왔고, 리온만, 리온도 이제 구 스테이지 왔네. 자, 다들 지금 구 스테이지 헤매고 있고, 자, 지금 방망이 만들라고 강림이 다, 가, 다 방망이 만들라고 노력 중이네요. 지금 보면은 아무래도 방망이 신비 콤보가 좋은 콤보라서 그런지 거의 뭐 근데 지금 초반 같은 경우는 스테이지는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어. 지금 강림이가 좀 늦은 느낌? 지금은? 자, 강림이 방망이 만들어 주시면서 방망이 콤보 썼고, 자, 이제 리온도 방망이 만들려고 하고 있죠, 여러분. 오, 강림이 방망이 투 콤보, 리온도 이제 방망이 콤보, 나이스. 자, 그럼 강림이가 이제 첫 번째로 십이 스테이지 왔고, 리온이가 이 등. 어, 지금 스피드로 따지면은 강림이가 가장 빠릅니다, 여러분. 어, 강림이가 가장 빨리 먼저 왔고, 자, 구하리가 가장 느리네요, 게임 스타일은. 어, 구하리 가장 느리게 플레이하고 있고, 자, 리온 같은 경우도 또 지금 고전하고 있죠? 어, 방망이 만들라고. 어, 리온 방망이 겨우 만들었다. 이제 신비만 만들면 되죠, 리온? 구하리도 이제 바로 방망이는 만들 수 있는데 왜 가만히 있지? 자, 방망이 만들어 주시면서 신비 소환! 뿅!
그래서 강림이 지금 십사 스테이지. 오, 다 십사 스테이지인데 구하리만 십삼 스테이지 아직도. 자, 강림이 과연, 자, 구미호 능력 발동, 진명 능력 발동. 자, 애들 또 고민 중이죠. 방망이 만들라고. 리온 지금 방망이 만들라고 신비 모아주고 있고. 자, 구하리 방망이 콤보 해주시면 바로 십사 스테이지. 그래서 강림이는 벌써 십오 스테이지. 스피드는 아까부터 강림이가 가장 빠릅니다. 이게 아무래도 강림이가 좀 더 공격력이 세서 그런지 똑같은 레벨이라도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빠른 느낌이 들어요. 약간 살짝 조금이라도. 진짜 약간 공격력이 세면은 좀 더 이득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레벨인데도 이 캐릭터마다 공격력이 똑같지 않거든요, 레벨별로. 자, 바로 이제 리온 고스트볼 만들어주시고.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게 캐릭터별로 좋은 캐릭터가 있고 좀 별로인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아, 나는 강림이가 공격력이 좀 더 세니까 강림이를 위주로 키워야겠다. 아니, 나는 근데 구하리가 좀 더 예뻐가지고 난 구하리 키울래. 이렇게 캐릭터 성능별로 키우실 분들은 강림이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키우실 분들은 다양하게 선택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영상을 지금 찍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그에 맞게 영상이 일, 이 등이 나올지 자, 같이 지켜보고 있고요. 똑같은 레벨일 때 구하리 같은 경우 이제 해로 잡았고, 오, 뭐야, 리온이 갑자기 엄청 느려졌는데? 구하리가 이제 일 등입니다, 여러분. 지금 방망이 만들다가 애들이 늦어졌네. 자, 리온은 이제 광고 봐. 어. 제가 아무래도 리온 같은 경우 삼 등을 예측하고 있거든요. 리온이 살짝 구하리보다 공격력이 낮더라고요, 아까 봤을 때. 자, 양손 찌르기 해주시고 리온 능력 발동. 리온 이제 해로 잡고 있고, 강림이는 이제 십팔 스테이지 구하리랑 같이. 아, 근데 구하리가 일 등이다 이제. 오. 이거 이러면 구하리가 좀 더 좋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뭐지? 자, 구하리. 자, 강림이 방망이 만들어주시고. 자, 신비 콤보 가자 강림아. 안 가나요 강림이? 그렇지. 아, 이거 능력 쓰고 요게 귀신. 자, 그럼 바로 이제 마구할망까지 왔죠? 구하리랑 강림이. 바로 강림이는 방망이 콤보. 지금 리온 같은 경우는 헤매고 있어. 구하리 그러면서 광고 보고 왔고요. 자, 강림이는 아직도 광고를 안 봤습니다, 여러분. 상당히 지금 강림이 같은 경우 머리를 쓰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고. 자, 구하리 신비 소환 해주시고 강림이 고스트볼을 만들어줬네요. 자, 양손 찌르기. 구하리 같은 경우 이제 방망이나 신비를 만들었기 때문에 자, 바로 이제 콤보 쓰겠죠? 뿅! 오. 그래서 강림이는 벌써 이십 스테이지야. 와, 광고도 안 봤는데 나이스. 자, 구하리도 똑같이 이십 스테이지. 하지만 구하리는 광고를 봤다는 거. 리온은 아직도 마구할망 잡고 있네요, 여러분. 근데 자, 리온 신비 소환 해주시고 두억시니 스킬. 자, 구하리는 신비 마크 또 만들었네요. 신비 얼굴. 오, 방망이 콤보 나이스. 강림이는 지금 방망이 겨우 만들었고 지금 신비 얼굴 만들려고 노력 중인 것 같습니다. 자, 아, 구하리 끝났어. 자, 구하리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여러분. 자, 리온도 방망이 만들고 강림이 좀 고민 중인 것 같네요. 어. 구하리는 일단 이십 스테이지에서 끝이 났다는 거. 아, 리온! 리온 같은 경우 좀 더 오래 플레이를 했지만 그래도 구하리보다 낫다. 십구 스테이지에서 마무리. 아, 역시 구하리가 이 등이네, 이 등. 리온이 꼴등. 결국에는 아까 봤던 그 공격력 수치대로 이게 레벨이 똑같을 경우에는 강림이 리온, 아니지, 강림이 구하리 리온 순서대로 좋다는 거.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그렇지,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제 강림이만 맨 마지막에 남아서 전투 중이죠, 여러분. 자, 과연 강림이는 이십일 스테이지에 갈 수 있을 것인가? 굉장히 지금 고민 중입니다, 강림이. 지금 고스트 방망이를 만들려고 하는 강림인 것 같은데, 아, 결국에는 고스트 방망이를 못 만들고 신비 마크를 만드네요. 아, 아쉽다. 오, 오, 잘하면 넘어가. 잘하면 넘어가, 강림이. 자, 오, 강림이 이십일 스테이지까지 똑같은 십칠 레벨, 나머지 스킬까지 똑같은데, 와, 강림이 이십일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독시 능력 써주시고. 오, 근데 강림이도 이제 이십일 스테이지에서 끝이 날 것 같네요. 어, 지금 노력 중이고 있는데 신비 얼굴이 안 나와 지금. 신비 얼굴 만들려고 고민 중인데, 자, 남은 횟수 네 번이죠. 뿅! 방망이 써주시고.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중요한 건 강림이는 아직 광고를 안 봤거든요, 여러분. 자, 구미호 능력 쓰고. 아, 광고 봤네? 언제 봤지? 내가 모르는 사이에 언제 봤냐, 강림이? 뿅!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강림이가 육십삼만 팔천구백십칠 점으로 칠십팔 등으로 가장 높고, 그 다음으로 구하리가 오십구만 오천구백삼십 점으로 칠십구 등, 리온도 오십오만 천삼백칠십구 점이지만 구하리와 마찬가지로 칠십구 등이네요. 뭐 리온이랑 구하리랑은 거기서 거기인 것 같고, 확실히 강한 건 강림이가 짱인 느낌이 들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까지 뿅!